이번에 티셔츠 궁금하지? 어떻게 제작하는지 티셔츠. 티셔츠 지금 궁금하지? 티 입으시면 입고 장사한다고? <laughs> 티는 근데 레올에서 이런 식으로 사진을 맡겼어. 이런 식으로 해서 저렇게 느낌에서 나가임마 컨셉으로 해서 뒤에는 나가임마를 딱 붙이고, 캐리커처랑 내 얼굴 들어간 캐리커처랑 저걸 붙이고, 이제 앞에는 전설 레전드라고 해서 붙이고. <laughs> 손님 왔는데 나가임마 좀 그렇다, 그지? 이게 그 막부 셋으로 만든 모자 양말. 이번에는 이제 나가임마가 유행어, 예전에는 판단하는 너가였잖아. 지금은 이제 그 나가임마니까 나가임마 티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다음에 유행어가 또 있을 거 아니야. 그 유행어 때 모자 만들고, 그 다음에 양말 만들고 그러면 되지. 풀세트 착용하면 그 HP 한 200 올라가게끔. 부끄러웠다고? 너는 받을 자격이 없어. 막스레바도 만들어야지. 넌 받을 자격이 없어. 풀 컬렉션 차오면 이제 그 1회 이용권 생기는 거지 이제. 세트 효과 있어. 세트 효과는 우리 현모에 다 참석할 수 있어. 어떻게 이벤트를 하냐면 그 하이트 맥주나 참이슬 소주를 먹는 인증샷을 나한테 이제 보내주면, 막부 카톡으로 보내주면 이제 벤트 샴푸를 쓰거나 그러면 이제 추첨을 해서 이제 남은 티셔츠를 그 사람들한테 이제 방송 보는 사람들한테 배송해 줄 거야. 나쁘지 않잖아. 캡틴이 너 내가 그 티셔츠 주문 너 입고 다닐 거야? 입고 인증샷 할 거야 안 할 거야? 낙서하고 안 입지 그럼 안 주지. 낙서하고 안 입는데 내가 왜 주냐? 저 휴게소에 장사하는데 유니폼으로 입겠습니다. 그러면 그 막부 아래 평등님이 그 만약에 그거를 입고 있으면 거기서 이제 막부로 아는 사람이 이제 그 휴게소에서 그 막부티 입은 사람을 보면 막부업을 외쳐야 돼. 막부업. 다 막부업이라고 해야 돼. 막부업. 그 티를 딱 보면 막부업! 그러고 이제 도망가는 거지 이제. 창피하니까 약간. 야, 너네들 내가 웃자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네 잘 봐라. 이 새끼 웃긴 놈들이네 진짜. 지금 리니지M 유저가 얼마 전에도 내가 유명인이 나한테 전화가 왔어. 아, 팬이라고. 근데 그 티를 막부 티를 200장 정도만 만들어. 좀 비싸게 만들어. 혈원들이 뭐 한 40장 가져가겠지. 고생했던 분들이 한 10장 가져가고, 여자 그러면 150장을 이제 이벤트를 하잖아. 그 티를 입고 있으면 당당하게 걸을 수 있어. 당당하게 플러스 9, 당당하게 플러스 9, 플러스 9. 그리고 관종 관종 플러스 9 플러스 9 인챈 되는 거야. 플러스 9. 관종을 플러스 9 인챈 되게끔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거지. 막 이제 그 뭐야, 회사에 입고 갔어. 근데 이제 그 부장님이 막부 팬이야. 그럼 얼마나 부러워하겠냐? 어? 야, 너 막부티 어디서 났어? 그러면서 막 이제 아, 이거 레어라서 이거 못 드려요. 그러고서 얼마나 이번에 그 막부티가 올 트렌드가 이거야. 올해 트렌드가 로고를 갖다 이렇게 빡빡 붙이는 거야. 로고를. 뭐 구찌, 발렌시아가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막 영어로 막부 이렇게 쓰는 거지. 올 트렌드가 이렇게 이게 로고를 이렇게 막 유행하는 게 올해 트렌드거든. 막 샤넬 이렇게 빡 이제 나 샤넬 입고 있다 이게 유행이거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뒤에다가 여기 막부 이렇게 되게 크게 딱 쓰는 거지. 이제 이게 트렌드야. 올해 트렌드가 이거야. 너네들 트렌드대로 따라가야지. 여기 이제 이렇게 필라처럼 이제 막부 이렇게 쓰고, 이게 올해 트렌드거든. 올해 트렌드가 이렇게 좀 로고를 많이 크게 하는 거거든. 응? 그래서 올 트렌드에 맞춰서 이제 여기 이제 뭐 이렇게 뭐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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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막 이렇게 써놨든지, 아니 뭐가 웃겨. 팬티처럼 여기 막부 이렇게 쓰고 막부 전설 레전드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막부 이렇게 환타 이렇게 딱 이렇게 올 트렌드에 맞게끔. 그러니까 티를 어떻게 만들 거냐면 티가 이렇게 있으면 반팔티야, 반팔티. 반팔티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겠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제 이 전설 레전드 마크 이렇게 전설, 그러니까 레전드, 전설 레전드 이렇게 쓰고, 뒤에 가면 뒤에다가 여기 내 거 캐리커처 얼굴이랑 여기 이제 트렌드에 맞게 나가 임마, 나가 임마, 나가 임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만하게 막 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야, 안 탐난다고? 안 탐난다고 이거? 응? 응? 이 티 안 탐나? 아, 다 입고 있어야지. 나가 임마 이렇게. 그러니까 나가 임마는 어떻게 하냐면, 나가 임마가 너네가 생각하는 그런 나가 임마가 아니라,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 있잖아. 내가 왼손이 컨셉이잖아. 왼손이 컨셉이다 보니까 약간 이런 컨셉이지. 이런 컨셉. 이렇게 이 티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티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지. 이게 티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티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나가 임마. 그리고 내 거 이제 캐리커처 얼굴 공경상 있잖아. 딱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 임마. 그리고 뒤에 막부하고 앞에는 판단은 네가 해는 좀 2부에 만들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막부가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야 어때? 괜찮지? 야 이 티 별로야? 야 이 티 별로야? 이 티 별로냐? 너네 얘기해봐봐. 별로야 아니야? 그럼 너네 안, 너 애벌레 집 적어놔갖고 넌 안 준다. 넌 안 줘. 앞에는 이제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면 앞에는 그러니까 깔끔하게 입고 다닐 수 있게 만들어야 되니까 너무 이렇게 막 심하게 만들면 안 되니까. 어떻게 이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막 30만원 주고 산다는 사람들도 있어. 이게 왜냐면 내가 이번에 이거 만들어가지고 거기 뿌레따 뽀르떼 거기 SS 패션에 나갈 거거든, 대회에. 뿌레따 뽀르떼 이거 지금 이제 막부 이거 지금 이제 들어갈 판이야. 자, 내가 이제 티를 이제 딱 해줄게. 봐봐봐. 티를 해줄 테니까. 뿌레따 뽀르떼 나가야지. 티 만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앞에가 이제 여기가 고민이 있어. 이거 고민을 좀 같이 해결해보자. 이렇게 고민이 뭐냐면 이게 앞면이야. 이제 앞면 이렇게 앞, 그 뒤가 이제 그럼 앞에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앞에가 뒤에는 이렇게 들어가갖고 이제 여기 막부가 들어가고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들어가고 앞에는 이제 이렇게 이게 앞에는 이게 들어갈 거야. 앞에는 이제 이걸 고민하고 있어. 이게 요즘 트렌드인데 앞에가 이제 이게 이렇게 들어가거든. 앞에 이게 이제 전설마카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에 뒤에 여기 이제 여기 크게 이제 막 그러니까 팔 쪽에다가 지금 내가 이거를 팔 쪽에다가 여기 이렇게 있지. 여기 끝에다가 두 개를 이렇게 만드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여기 왼쪽에다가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건지 어느 게 나을까? 어? 그러니까 지방시 느낌으로 왼쪽에다가 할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양쪽에다가 별처럼 저렇게 할까 아니면 왼쪽에다가 할까? 팔 쪽에다가 양쪽으로 한 개만? 한 개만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넣으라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어깨다가? 왼팔에만? 그래갖고 이번에 이제 그 계획이 뭐냐면, 아, 도일이 너는 그냥 줄 거야. 도일이는 고생 많이 하니까 도일이랑 일단 도일이는 줘야지. 도일이 사이즈 나한테 보내고. 그래서 지금 계획이 그 올 여름 뿌레따 뽀르떼 있잖아. 뿌레따 뽀르떼에 나가볼 생각이야. 모델은 이제 혈원들이 모델이 돼서 이제 뿌레따 뽀르떼 나가가지고 일단 런칭을 해봐야지. 아니 SS 패션이지. 반팔이니까 FW가 아니지. SS지. SS야.
런칭을 해봐야지. 그래갖고 이거를 갖고 이제 뭐냐면, 만약에 올 여름 때 딱 막부티를 입고서 딱 해운대에 가면 먹어주는 거야. 야, 쟤 막부티 입고 있다. 쟤 어떻게 받았지? 막 이러면서 난리 나는 거야. 혹시 전설 혈원인가? 막 그러면서 난리 나는 거지 이제. 부산 사는데, 그렇고 지금 호주인 같은 경우에는, 호주인은 지금 이제 호주에 있잖아. 그래서 막부티를 내가 보내주기로 했어. 막부티를 보내주면 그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앞에서 찍기로 했어. 오페라하우스 앞에서 인증샷 하기로 했어. 그 오페라하우스 앞에서 인증샷, 거기서 커피 막부티 입고서 커피 마시는 거지. 전 세계적으로 나가는 거지. 혹시 런던에 있는 사람 있나? 런던? 런던 에펠탑도 좀 땡기는데, 에펠탑. 런던에 있는 사람, 런던 사는 사람 있으면 자기가 에펠탑 앞에서 인증샷 할 수 있다. 아, 런던 탑 에펠 없냐? 파리 그래. 파리. 알아, 장난치는 거지, 새끼야, 임마. 아, 만리장성 나도 인증 가능해. 영국에 뭐 있어? 아니, 영국 가서는 그 비틀즈가 걸었던 그 신호등 있지. 걸었던 신호등에서 인증샷. 비틀즈가 걸었던 그 신호등 있잖아. 그 건널목. 그 건널목에서 인증샷을 해야 되는 거지, 이제 딱. 비틀즈처럼 4명이서 입고서 그거 딱 인증샷. 캡틴이는 안 받는다니까 캡틴 절대 안 줄 거예요. 네.
사행성 캡틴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한다는 너가 해.
캡틴아 100개 고마워. 캡틴이는 100개 안 줄 거야. 이거 절대 안 줄 거예요. 왜냐면
형 얼굴 넣어줌.
나 얼굴 넣는다니까? 내 얼굴 캐리커처로 들어간다니까? 내 얼굴 캐리커처로 들어가지.
사행성 캡틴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한다는 너가 해. 형 실얼굴.
실얼굴이 들어간다니까? 실제 얼굴이 들어간다니까? 지금 캐리커처 하는 데다가 세 군데다 맡겨놨어.
사행성 캡틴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한다는 너가 해. 안 입어야지.
안 줘, 임마. 나가, 임마. 너 아니어도 갖고 싶어 하는 사람 되게 많아. 막 팔아달라는 사람도 되게 많아, 지금. 근데 팔 수는 없어. 팔기에는 좀 그러니까. 팔면 시청자한테 준다니까 얘기했잖아. 시청자한테 어떻게 주는지에 대해서 설명했잖아, 내가. 그때 제작하면 와이프랑 나랑은 현모 때 그거 두 개 입고 갖고 와, 같이. 둘이 같이 입고 갖고 와, 커플티로. 뭐 창피하냐? 현모 때 내 얼굴을 처음 보니까 인증샷을 해줘야 되니까 나 그 티 같이 입고 들어가지. 와이프랑 나랑 같이. 와이프가 창피하다 그랬는데 내가 그 티 안 입으면 들어오지 말라 그랬거든. 안 된다 그랬거든. 이게 어떻게 되냐면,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지금 사이즈를 보여주면, 일부러 내가 이거 좀 가족이 있는, 혹시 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데 가족 단위가 또 있잖아. 가족 단위가 있어서 지금 이제 이렇게 하고 있어. 가족 단위 사람들한테 좀 내가 이제 이렇게 가족한테 좀 뿌듯하게 하기 위해서 가족들도 입히려고 왜 인증 가족들도 같이 입혀야 좀 뿌듯하고 나잖아. 그래서 사이즈 이렇게 주면
사행성캡틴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판다는 너가 해.
캡틴아 왜 이렇게 고마워?
110 하나만 줘요.
안 줘 임마. 30만원에 팔고 있어 지금 너한테는. 지금 이제 여기 뭐냐면 이제 그 S, 이제 여자들이 입는 S가 12개씩 24개, 미디움 사이즈가 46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지금 유아용 6, 7세용을 확인하고 있거든. XXX 라지도 만들어야 되지 않냐고? 아니야, 2X 라지면 돼. 내가 이거를 3, 4세, 아니 3, 4세용도 6, 7세용이면 맞아요, 성우님. 3, 4세용도 6, 7세용이면 맞아요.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런 거지. 어떤 거냐면 진짜 가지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이거는 가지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티가 아니야. 가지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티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걸 왜 만들게 됐냐면 그 블루홀들 보고 있나 이 새끼들? 블루홀, 블루홀, 쌍놈들 BJ들한테 박스로 티 줬더라. 지도랑. 나는 내가 만들어서 쓴다 이 새끼야 임마. 너네들 뭐 배그하는 티, 배그 티들 막 BJ들 메이저들한테 주고 막 개지랄 떨었는데, 야 이 쌍놈의 새끼야, 나는 그냥 구걸 안 하고 내가 만들어서 쓴다 이 새끼야 임마. 어? 나한테 안 보내줘 이 새끼들. 내가 만들어갖고 박스도 존나 멋있게 해서, 박스도 멋있게 해서 이 새끼야 임마. 어? 어? 쌍놈의 새끼들이 아주. 근데 이걸 내가 왜 하냐면 지금 이걸 하는 이유가 받은 만큼 조금이라도 재밌는 추억 만들어주고 보상해주려고 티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 티가, 그리고 내가 이제 지금은 이 티 시즌 막부티, 막부티 시즌 1이야. 막부티 시즌 1. 왜냐면 수량이 적은 게 200장 하는데 한 300 정도 들어가. 좀 고급지게 만들어가지고 막 싸게 만들면 좀 뽀다고 안 나니까 200장 하는데 300 정도면 되게 고급 티거든. 되게 고급 티기 때문에 막부티 시즌 1 지금 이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유행어가 또 이제 또 재밌는 뭔가의 이 드립이 나오면 그때 이제 모자나 신발, 쓰레빠 같은 거, 그렇게 하는 거지 이제. 겨울에 롱패딩은 근데 롱패딩도 비싸진 않아. 2만 얼마면 만들기 때문에 비싸진 않는데 한번 생각해 봐야지. 원단 좋은 걸로 써야지. 막부티를 갖다가 태균이 같은 애들은 겁나 갖고 싶겠지. 김태균 이런 애들은 막부티 겁나 갖고 싶겠지. 김태균 뭐 뭐 최용우, 윤성빈 이런 애들은 되게 갖고 싶겠지. 뭐 윤성빈, 그리고 리니지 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다 갖고 싶겠지. 형님네 회사 패딩 만들 때 아니 싫어, 그런 건 아니고 내 돈으로 하는 건데. 너네 이거 안 갖고 싶냐? 너네 이거 안 갖고 싶어? 창렬이 형도 되게 가지고 싶을 것 같은데. 창렬이 형은 근데 안 주지. 이제 창렬이 형은 안 줄 거야. 창렬이 형도 되게 가지고 싶을 거야 아마. 이 티 가지고 싶어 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 아, 이 새끼들 너네 야 얼려 이거. 이 새끼 또 어그로꾼들 나와. 야 어그로꾼들, 너네 어그로 끌으면 바로 감옥이다. 어그로 끌지 마. 그러니까 니나패치님 제가 주고 싶은데 이게 마음대로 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너무 많이 나가버리면, 너무 많이 나가면 또 이게 그 값어치가 떨어지거든요. 이게 항상 희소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값어치가 떨어져 버려요. 이게 너무 많이 나가면. 너무 많이 나가면 그 희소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지금 캐리커처도 세 군데다가 의뢰했어요. 좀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을까봐 세 군데다가 의뢰를 해갖고 가장 좋은 재밌는 걸로 해놓을게요. 재밌는 걸로. 사인 티는 안 돼. 사인은 의미가 없어. 사인은 내가 사인은 할 수가 없고. 이게 왜 이게 리미티드인지 내가 얘기해줄게. 이 티가 왜 리미티드가 되냐면, 일단은 내 실물이 내 실물이 캐리커처로 들어가잖아. 그러면 아, 막부가 대충 이렇게 생겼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 수 있는 티거든. 그러면 그 티를 갖다가 이제 막 야, 티 좀 보여주라 막 이렇게 사람들이 막 얘기하는 거지. 안 판다고요. 예. 지금 샤넬이랑 콜라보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샤넬에서 너무 아이템이 탐난다 그래서 콜라보 하자 그러는데 저는 그냥 에르메스 아니면 안 하려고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예. 샤넬은 너무 좀 <laughs> 여자 쪽이어가지고 베르사체 하려고 그러면 앞에다가 내가 좀 이렇게 그 스타벅스 같은 마크 달아야 되는데 그런 거 좀 그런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하고. 면접 때 감점 가능해요. 자, 미리미리들 찍어 놓으세요. 티를 받을 수 있는 방법. 제가 광고하고 있는 리넴 도우미, 페이베이 사용, 스타일 조명 주문, 벤티 샴푸 인증샷. 그리고 이게 힘들다 그러면 하이트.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제가 이제 날짜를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현모가 끝나고 나면 남은 걸로 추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좀 반팔티를 두껍게 해달라 그랬어. 싸구려 티 같은 경우에 얇으면 좀 티가 약간 좀 뽀다구가 안 나가지고 두꺼운 스타일로 해달라 그랬어. 두꺼운 스타일로.